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검정고무신 어르신들도 많이 어, 옛 추억 생각하시면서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검정고무신 들어갑니다. 모두 박수!
어머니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며 멍멍개가 개를 쫓던 날, 길가에 민들레 보리 뿌려 흔들며 그 마음도 알아놨다. 잃어버릴라 알아질세라 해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더라. 세월만 이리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좋다! 보리쌀 한 말 이고 장에 가며 사우려나 검정고무신, 밤이면 밤마다 보리밭에 두고 보리폭에서 잠이 들었네. 잃어버릴라 알아질세라 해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더라. 세월만 이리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잃어버릴라 알아질세라 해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어 세월만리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네, 박수 주세요.
아, 이번에 앵콜 안 나와서 그냥 내려가려고 했습니다.
네, 네.
아유, 그,
어, 지금 가수 김순겸님은요, 지금 노래 방금 하신 분은 어, 그 큰 누나가 계시는데요. 큰 누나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얘기해 보세요.
네, 저희 동생이라고 항상 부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젊게 더 오래오래 사시라고 제가 꼭 동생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네. <laughs> 듣기 좋으시겠어요, 그죠?
<laughs> 괜찮지요? 예, 여기가 오빠도 동생분들이에요.
네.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동생, 여동생이라고 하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 그죠? 누님.
저희 누님도 올해가 팔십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팔십 대는 어, 저기 누나한테 동생이라니까 우습죠. 그죠? 듣기는 좋으실 것 같아요. 더 젊은 기분으로. 그죠? 자, 고향의 이쁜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고향의 이쁜이 들어갑니다. 박수!
리리리라라라 리리리 얼룩소 부를 때 없는 내 고향 산마루에 옥수수 감자 씨 뿌리며 사랑한다던 이뿐이 약속은 잊지 마라, 약속은 잊지 마라, 내 고향 이뿐이야. 어여쁜 눈썹 다리 뜨는 내 고향에 난 갈 거야. 너를 찾아 나는 갈 거야.
네, 잘하신다 생각하면 박수!
리리리리랄랄라 리리라리 리리랄라릴라 얼룩서 불을 끄는 내 고향 산마루에 옥수수 감자 시뿐이여 사랑한다던 이뿐이 약속은 잊지 마라, 약속은 잊지 마라, 내 고향 이뿐이야. 진달래 피고 새가 우는 내 고향에 나는 갈 거야. 너를 찾아 나는 갈 거야.
네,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저기 옆에 계신 이채민님, 저 뒤에 가서 사진 좀 찍어주세요, 우리. 네, 부탁합니다. 자, 이번에는 네, 어, 지금 김순겸님이 노래 조금 빠른 노래를 이제 해드릴 거예요. 네, 청산유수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네, 청산유수 많이 아시려나?
아니, 찍었어.
자, 청산유수 들어갑니다.
찍어, 다 찍는 거야.
모두 박수!
찍는 거야, 내가. 다 찍고 있어.
찍고 있어요?
응.
안 찍었어요?
동영상 찍으면서 내가 찍는 거야, 내가. 찍는 거야. 동영상 올리면서 딱딱 찍어. 찍으려면 찍어봐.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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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잘못됐으면 찍어.
한라도 내 청춘, 전라도 내 청춘, 청춘이란 형태더냐. 똑같은 청춘일세. 산산은 나절로 유수는 내절로 산만 산 말고 놀아나 보세. 이 밤이 다가도록
동영상 찍어줘, 내가 찍어줘. 내가 노래해도 돼?
아, 오늘 밤도 랄랄라랄라랄라 랄랄랄랄라 노래를 부르자.
노래할 때 노래로 찍어줘.
헤이 하 아이 그래도 내 청춘, 저래도 내 청춘, 청춘이란 무엇이냐.
박수!
똑둘이 청춘일세. 산산은 나절로 유수는 내절로 젊은 무당벌 놀아나 보세. 이 밤이 다가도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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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밤도 날랄라랄라랄라 라라라랄라 노래를 부르자.
네, 박수 주세요. 네. 아유, 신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노래 신나고.